요 빅터 반갑다. 내 이름 빅팩 난 최강의 반말 래퍼고, 오늘은 내가 무엇을 할 거냐면은 드디어 마인크래프트가 드디어 업데이트가 됐는데, 바로 마인크래프트 케이블 클래스 파트 2, 바로 마인크래프트 1.18.18 버전인데 이거 한번 해보려고 마인크래프트 켜볼까 한다. 일단 업데이트 내용, 일단은 제대로 보여주기 위해서, 그래서 일단 일단 업데이트 내용들이라고 쓰고, 일단은 쉬움을 하고 이렇게 해볼까 한다. 또 근데 로딩이 좀 느린 편이거든 사실 이게. 아, 이거 로딩이 좀 늦네. 좀만 기다려보자. 자, 일단은 잠깐만. 자, 이것들을 일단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일단은 동굴이 뭐 변했다고 하는, 동굴 안에 들어가려면 일단은 관전 모드를 해야겠거든. 아, 이거다. 일단은 동굴을 찾아보기 위해서 일단은 둘러볼게. 여기 있다. 그리고 크리에이티브 모드를 해서, 오, 좋아. 일단은 이 동굴을 천천히 둘러볼까 하는데, 일단은 여기 있다. 양투시. 자, 보자고. 얍시다. 오, 변했다. 잠깐만. 그 동굴 속에 자연이 있다고 하는데, 깊은 쪽에 있나? 깊은 안, 너무 깊나? 여긴가? 아닌데? 오, 근데 동굴 안이 이렇게 될 줄 몰랐어. 오, 우와, 이거 뭐지? 우와, 대박. 일단은, 오, 다이아다. 다이아 이렇게 캘 수 있네. 캘 수 있고.
일단은 뭐가 업데이트 됐는, 일단은 자세한, 일단은 뭐가 업데이트, 일단은 뭐 새로운 몹이 나왔다고 하는데, 일단은 뭐지? 잠깐만. 분명 2.18 하는데, 일단 더 볼게. 잠깐만 기다려봐. 분명히 여기 있을 텐데. 아, 알겠다. 아, 동굴 안에 그 일반 돌이, 아, 알겠다. 사실 보니까 좀 보이는 게 뭔가 의심가는 게, 사실 여기 광산 안엔 원래 이렇게, 원래 광산 안엔 이런 돌이 있었는데, 일단은 이걸로 바뀌게 될 줄 몰랐다. 일단은 천천히 보니, 일단은 조금씩 볼까? 조금씩 보자. 분명 동굴 속에 자연이 있을 텐데. 그거 아직인가? 물속이다. 뭔가 있어. 아, 이거 뭐냐? 뭐야? 아, 보니까, 그러니까, 깊은 곳에 이렇게 바뀌었네. 일단 더 깊게 가보자. 깊게 가보자, 일단은. 오, 이거 뭐야? 우와, 멋있다.
일단은 더 둘러볼까 했는데, 일단 동굴 안이 업데이트 된 것 같고, 일단은 몹이 나왔다고 하더라고. 잠깐만. 그 몹이 그 워든이라고 하지? 워든이라고 하는데, 잠깐만. 아니야. 안 나오네. 이상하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이게 알겠다. 그 워든이 1.19점에 나오네. 일단은 그 동굴 안이 이렇게, 깊은 동굴은 이렇게 업데이트 돼 있고, 일단 돼 있다는 것만 알아냈고, 뭐 일단은 다른 업데이트도 있어. 근데, 나중에 일단 내가 나중에 일단 마인크래프트, 찾았다! 그래, 이거야, 이거. 내가 찾아내려고, 그거. 내가 업데이트 영상에서 본 거. 그래. 동굴 속의 자연 이거였어. 내가 찾으려는 거. 근데, 한번, 잠깐만.
서바이벌? 어디 한번 까볼까? 오, 이끼블록. 오, 잠깐만, 이끼블록 뭐야? 아, 나 잠깐 작업대 좀 꺼내볼게. 잠깐, 나 작업대 좀. 뭐 만들 수 있냐, 이걸로. 오, 이끼바다. 근데 이거 뭐야? 열매인가? 아, 여기다. 발광 열매. 그런가? 이거 한 입 먹으면 어떻게 되냐? 일단은 허기를 빼볼게. 천천히 허기를 빼보고. 아, 잠깐만. 좀비고기 좀. 아, 미안해. 에이, 진짜. 아, 몰라. 일단은 이게 음식이란 걸 알게 되었고. 좋아, 일단 더 둘러보면서. 뭐야, 동물숲이네. 와, 근데 동물숲에 이런 건 처음 본다? 아, 알겠다. 일단 우유 꺼내고. 와, 이게 밝게 해주는구나. 못 사다. 분명히 이상하네. 여기 다른 몹이 있었나? 물속이다, 씨. 아, 미안. 잠깐만 해볼게. 이거 먹으면 아, 이건 조명 효과가 안 나온다, 이거.
아, 한 입 먹어봤는데 일단 조명 효과는 안 나온 것 같고, 이게 좀 아깝긴 하다. 아쉽긴 하네, 좀. 밑에 뭐네? 물속인가? 우와, 이거 이런 거 처음, 우와. 자, 보면은, 여기 올라가면은, 이렇게, 아니, 아, 못 올라가지. 이걸로 점프만 할 수 있겠다. 아, 이런 식으로 파쿠르 맵 해도 되겠다. 오. 이거 뭐야? 이 꽃은 뭐지? 아까 그 꽃. 인강. 안녕. 안녕. 아야! 아야! 나 잡아봐라! 좋아, 일단은, 다른 동굴도 한번 찾아보고, 일단은. 근데 동굴 속의 자연이 이렇게 구상되어서 좀 왠지 멋있어 보이긴 해, 일단은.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일단 위로 올라가자. 명령어로 안 돼? 이거 명령어로도 안 되네. 워든 소환해보려고 했는데 안 돼.
더 될 만한 것도 더 둘러보고 일단. 오, 맞아, 이거. 근데 이 꽃이 뭘까? 서바이벌. 한번 캐볼까? 포작꽃. 이걸로도 볼 수 있나? 이 밑에서만 걸칠 수 있구나, 이거. 와, 이거 뭐야? 우와. 이거 뭐, 와, 이거, 와, 이거 귀여워. 이거 뭐야? 빨간 오징어에. 아, 어디? 그러면 이제, 일단은 천천히. 근데 동굴, 일단 관전 모드로 보니까 동굴 안이 이렇게, 동굴 위에는 일반 돌, 그리고 밑에는 이런 화강암으로 이루어져 있고, 참 멋있긴 하다. 대단해. 이 광산도 있어. 여기 광산도 있고. 우와! 이거 뭐, 우와! 이런 것도 있네. 사실 보면 알겠지만 여기, 아야! 일단은 하나 부서뜨려봐. 하나 부숴볼까나?
이렇게, 아야! 밑에 물이 있나 보군. 아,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고, 대단해. 이렇게 점점선까지 이렇게 연결할 수 있고, 됐다. 아야. 이런 식으로 멀티하는 친구들 이렇게 조질 수, 친구를 이렇게 조질 수도 있으니 참 재밌겠다. 근데 나는 마크 혼자니까 뭐 상관없겠지. 다른 같은 건 없겠지, 설마? 뭐 이렇게 연결이네. 뭐 아무튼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지. 아, 뭐야. 뭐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봤다면 아무튼 업데이트 내용은 여기까지인 것 같다. 일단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럼 바이.